이번 시간은 매크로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매크로라고 하면 반복적인 작업을 할 경우 어떠한 일련의 명령을 저장해 놓은 것을 필요할 때마다 불러내서 쓸 수 있는 걸 바로 매크로라고 했죠. 자, 그런데 이 매크로가 기본적인 원리는 똑같은데 엑셀에서 썼던 매크로와 액세스에서 썼던 매크로가 약간 다릅니다. 왜냐하면 액세스 같은 경우하고 엑셀 같은 경우 다른 점은 뭐냐면, 엑셀에 있는 매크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떤 거라고 이해했었어요? 동영상 촬영하는 거랑 같다고 그랬죠. 핸드폰으로 동영상을 촬영을 하면 자, 녹화 버튼을 누르면 되죠. 녹화 버튼을 눌러서 그 부분을 어떻게 해요? 쭉 일련의 과정을 다 촬영을 한 다음에 다 끝나면 정지 버튼을 누르게 되죠. 기록 중단을 한다는 얘기죠. 자, 그렇게 해서 저장해 놓고 필요할 때마다 그 버튼을 누르면 매크로를 실행하면 그 작업이 그대로 진행이 되는 것과 같은데, 액세스에서는 매크로가 무엇으로 되어 있냐면 함수로 자동화되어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그 필요한 함수들을 내가 불러와서 사용하는 걸 말한다라는 거죠. 조금 이해가 안 되시죠? 같이 활용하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크로는 매크로 함수와 결합하여서 작업을 자동화할 수 있는 독립적인 명령이다라는 거죠. 액세스의 매크로는 바로 이러한 형태다. 매크로 함수로 사용된다. 그러니까 촬영을 하는 게 아니라 이미 기록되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면 메시지 박스가 나오게 한다든가 창을 열게 한다든가 마우스를 클릭하게 한다든가 이런 것들이 명령어로 함수로 다 들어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그런 걸 가지고 끄집어내서 내가 사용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매크로 함수는 매크로 디자인 창의 매크로 함수 열에서 선택하면 되는 거고요. 매크로를 실행하려면 만들기에서 매크로 및 코드의 그룹에 가보면 매크로를 선택을 해서 매크로 디자인 창이 나타나고 그곳에서 사용할 매크로 함수를 지정하면 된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매크로를 포함하려는 폼이나 보고서의 컨트롤에 이벤트 속성으로 작성기 선택 대화 상자를 열고 매크로 작성기를 선택해서 매크로 함수를 지정하면 되는데, 이때 포함된 매크로는 탐색창에 매크로 개체에 표시되지 않고 매크로를 비주얼 베이직으로 변환할 수 없다라는 것이 또한 특징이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포함된 매크로는 탐색창에 매크로 개체에 포함되지 않는다, 표시되지 않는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매크로를 비주얼 베이직으로 변환할 수 없다라고 하는 이 말 중요하니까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그룹 매크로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이 그룹 매크로라고 하는 것은 매크로 창에서 여러 개의 매크로를 그 안에다가 기록한 것을 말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하나의 매크로의 그룹에 여러 개의 매크로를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이 바로 그룹 매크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매크로에 여러 개의 매크로 함수를 지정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 그것은 보통 몇 개까지 가능하냐면 최대 아홉 개까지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룹으로 지정된 매크로를 실행시키면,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 말인데, 자, 그룹으로 지정된 매크로를 실행시키면 가장 먼저 지정한 매크로를 실행한 다음에 해당 그룹에 포함된 모든 매크로가 순서대로 실행한다라는 얘기죠. 자, 이 부분 중요한 말입니다. 그룹 매크로 바로 이 부분이 이 부분에서는 가장 중요한 내용이니까요. 잘 알아두시고, 자, 함수 카탈로그에서 프로그램 흐름에 그룹을 더블 클릭하고 그룹 블록의 이름 상자에 그룹 이름을 입력한 후에 새 함수 추가 목록의 함수를 추가해서 그룹을 만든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함수의 별도 집합을 정의하기 위해서 하위 매크로를 사용할 수가 있고, 특징이 또 하위 매크로를 사용할 수가 있고요. 이벤트 속성에 매크로 이름 점 하위 매크로 이름 이런 형식으로 구문을 입력해서 사용을 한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도 중요하죠. 자, 매크로의 이름을 어떻게 한다라는 얘기예요? 매크로 이름 점 하위 매크로의 이름으로 표현한다라는 거. 특정 조건이 참인 경우에만 매크로를 실행하는 if 블록도 같이 사용할 수도 있다라는 거, 조건도 넣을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어떤 조건이 맞으면 그 조건에 따라서 매크로가 실행이 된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간단한 예를 통해서 한번 매크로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만들기에 가시면 자, 맨 오른쪽 끝에 보면 매크로 및 코드라고 하는 그룹이 있죠. 자, 이 그룹에 매크로라고 하는 걸 클릭해 주시면 매크로 창으로 이렇게 바뀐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기에다가 내가 매크로를 이러한 함수들을 내가 선택할 수 있다라는 거죠. 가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건 메시지 박스니까 메시지 박스 한번 써볼까요? 자, 여기에다가 자, 이와 같이 컴퓨터 활용 능력 일 급 필기 합격을 축하드립니다 라고 메시지를 이와 같이 입력을 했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바로 저장을 누르고요. 매크로의 이름을 컴활 일 급이라고 저장해 보겠습니다. 확인 누르시고요. 자, 그러면 매크로가 이와 같이 저장이 됐습니다. 자, 이럴 때 저장이 되면 이것을 실행하는 방법은 여기 컴활 일 급이라고 하는 매크로가 지금 만들어졌다는 얘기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여기 실행을 누르게 되면 이와 같이 컴퓨터 활용 능력 일 급 필기 합격을 축하드립니다 라고 메시지가 이와 같이 나오게 되죠. 이해되셨나요? 자, 이렇게도 실행할 수가 있고요. 또는 지금 매크로 창을 닫아주시고 매크로 창을 닫은 상태에서 컴활 일 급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 매크로를 더블 클릭해도 이와 같이 메시지가 실행이 되고요. 또는 이 부분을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실행을 해도 역시 마찬가지로 실행이 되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이해되셨나요? 자, 여기 컴활 일 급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디자인 보기를 하게 되면 다시 매크로 편집한 상태로 들어갈 수가 있겠죠. 자, 이 상태에서 자, 이번에는 기존에 만들어져 있는 메시지 박스를 제거하고 제거한 다음에 그룹을 통해서 한번 메시지 박스를 한번 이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룹을 함수 카탈로그에 있는 그룹을 눌러서 그룹을 추가하면 그룹의 이름이 나오겠죠. 여기에다가 컴활 일 급이라고 간단하게 쓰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쓰고요. 그룹 이름은 컴활 일 급이고요. 새 함수는 역시 메시지 박스를 선택해 주고요. 메시지 박스의 이름을 컴퓨터 활용 능력 일 급 필기 합격을 축하드립니다 라고 하는 걸 하나 추가하고요. 그 다음에 새 함수를 추가해서 다시 한번 메시지 박스를 선택해서 이번에는 컴활 일 급 실기라고 이렇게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럼 이 두 가지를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해되셨나요? 자, 이렇게 같은 유형을 이렇게 묶어주는 걸 바로 그룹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묶은 상태에서 저장을 해야겠죠. 기존에 있는 컴활 일 급이라고 하는 매크로에서 이와 같이 만들어준 상태에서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 누르게 되면 컴활용 일 급 필기를 축하드립니다. 합격 축하한다고 나오죠. 다음 확인 누르면 이번에는 컴활용 일 급 실기를 합격한다고, 합격 축하드린다고 메시지가 나오죠. 자, 이렇게 순차적으로 나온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이렇게 되는 것이 바로 그룹이다 라고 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실습을 해보니까 말로 했던 것이 조금 더 명확하게 이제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함수 카탈로그의 그룹을 더블 클릭해서 거기서 그룹의 이름을 정해주고 각각의 함수를 입력해주면 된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매크로 함수의 종류와 기능이 있는데요. 폼과 보고서에 관련된 매크로 함수를 보면 사실은 이 매크로 함수들이 좀 어려운 게 아니라 사실은 영어만 조금만 알면, 그리고 조금만 우리가 특이한 것만 기억해두면 쉽게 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Go to, 어디로 이동하겠다는 얘기죠. 컨트롤, 바로 특정 컨트롤로 이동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셨나요? Go to control 그러면 아, 특정 컨트롤로 이동한다라는 걸 이해하시면 되겠죠. 말 그대로 go to 그러면 이동하겠다는 얘기죠. 어디로? 페이지로 이동하겠다라는 얘기죠. 자, 현재 폼에서 커서를 지정한 첫 페이지의 첫 번째 컨트롤로 이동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지정한 페이지의 첫 번째 컨트롤로 이동하는 것이 go to page라고 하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죠. 요거는 좀 특이한 경우죠. 그 다음에 go to record, 지정한 레코드로 이동하는 거죠. 그 다음에 find record, 찾는다는 얘기죠. 레코드를 검색한다 라는 얘기입니다. 지정한 조건이 있으면 그 조건에 맞는 레코드를 찾는다는 얘기고요. Find next record라고 하는 것이 있네요. 자, find record 매크로 함수가 찾기 대상 아, 찾기 대화 상자에 설정한 조건이 맞았다면 바로 그 다음 레코드를 찾아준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next record니까 다음 레코드라고 하는 말이 중요하겠죠. 자, apply filter 같은 경우는 뭐냐면 여기 뭐 복잡하게 써 있는데 결과는 뭐냐면 레코드 레코드를 뭐 한다는 얘기예요? 조건에 맞게 필터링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셨나요? 조건이, 조건에 맞게 필터링 한다는 것이 바로 apply filter라고 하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고요. 자, run menu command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건 아주 중요하죠. 자, 액세스의 기본 명령을 실행할 수 있다는 얘기죠. 메뉴나 도구 모음이나 바로가기 메뉴 같은 것들을 실행하는 걸 run menu command라고 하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자, 이 부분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잘 알아두셔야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자, run code. Run code니까 Visual Basic의 function procedure를 호출하는 function procedure를 호출하는 것이 바로 run code고요. Run macro, 매크로를 실행한다는 얘기죠. Run 에스큐엘, 에스큐엘문을 실행한다는 얘기고요. Open query, open query라고 하는 것은 질의죠. 질의를 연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선택 질의 또는 crosstab 질의 또는 데이터 시트 보기, 디자인 보기, 인쇄 미리 보기 등 이러한 것들이 실행 질의를 수행하는 걸 바로 open query라고 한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그럼 open query가 있으면 뭐도 있겠어요? Open form도 있고 open report도 있고 이런 것들이 있겠죠. 자, 그건 뒤에 가서 다시 한번 얘기하도록 하고요. 그다음 cancel event라고 하는 건 이벤트를 취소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quit access라고 하는 것은 액세스를 종료하는 걸 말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stop macro, 매크로를 중지하는 걸 말하는 거고요. 그다음 message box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어, 기존에는 엠에스지 박스였는데 근데 지금은 이천십육부터는 message box로 이름이 바뀐 거죠. 그래서 메시지 상자를 실행하는 걸 말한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개체 조작 관련 매크로 함수가 있는데요. 이것은 requery라고 하는 것은 바로 컨트롤을 수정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컨트롤 원본을 수정하는 거, 업데이트한다는 얘기죠. 갱신한다 이런 말 같은 말이니까 꼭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select object, 데이터베이스 개체를 선택하는 걸 말하는 거. Open form, 아까 앞에서 얘기한 거죠. 자, open query가 있으니까 open form도 있다라고 했죠. 폼을 열거나 폼을 열어 보기 모드로 열 수 있는 걸 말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open Visual Basic module이라고 하는 거니까 지정한 Visual Basic 모듈로 디자인 보기 방식으로 해서 연 다음에 진행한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자, open report 앞에서 얘기한 거죠. Open form과 open report, open query 다 똑같다고 했습니다. 그럼 리포트니까 보고서잖아요. 보고서를 디자인 보기나 또는 미리 보기 형식으로 할 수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인쇄도 할 수 있다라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부분 시험에서 아주 중요한 거니까 꼭 기억해 두시고요. Open report 하면은 인쇄가 된다라는 것도 꼭 같이 생각하셔야 된다라는 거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move and size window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활성화된 창을 move 이동하거나 크기, 사이즈 변경한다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어, restore window라고 했습니다. 자, 이거는 창을 최대화 또는 최소화 이전 크기로 복원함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최대화됐거나 최소화된 창을 어떤 크기로, 이전 크기로 복원하는 것이 restore라는 거죠. Restore window라고 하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져오기 내보내기 관련 매크로 함수인데요. 자, import export data라고 하는 것은 다른 데이터베이스 파일과 내보내기를 가져오기를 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 그래서 import는 가져오기, export는 내보내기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자, import export spreadsheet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스프레드시트 파일을 내보내기도 하고 가져오기도 한다라는 얘기죠. 자, import export text, 텍스트 파일을 내보내거나 가져오기를 하는 거고, 자, email database object라고 했으니까 데이터베이스 개체를 이메일로 첨부하여서 전송한다라는 거, 이메일로 데이터베이스를 첨부해서 보낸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아, export with formatting 이라고 하는 것이죠. Formatting. 자, 이것은 지정한 액세스 개체를 액세스 형식이 아닌 다른 파일로 저장하는 걸 말하는 거죠. 내보내는 것, export니까 내보내는 거죠. 즉 데이터베이스 액세스 파일을 뭘로 보낸다는 얘기, 엑셀이나 텍스트로 내보내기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셨죠? 엑셀이나 텍스트 파일로 내보내기 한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도 중요한 부분이죠. 잘 알아두시고요. 자주 등장하는 부분이니까 알아두시면 되겠고, 매크로 도구 디자인 표시 숨기기, 모든 매크로 함수 표시를 클릭하여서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매크로에 관련된 부분들 같이 알아봤는데요. 중요한 건 그룹 매크로가 무엇인지, 어떠한 특징이 있는지 그 부분들 잘 기억하시고요. 각 매크로에 대한 함수들 잘 확인하셔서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도 한 문제 이상 나온다고 봐야 되니까 잘 준비를 해야겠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